오늘은 지오 파이브 암반사면 또는 GEO five Rock Stability 프로그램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면 파괴 예제 일 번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굴착면의 높이가 오 미터이고 굴착면 배면의 경사가 약 사십오 도인 암반사면이 보입니다. 설정 메뉴에서 사용자 설계 기준을 선택합니다. 설정 메뉴에서 설계 기준 외의 파괴 유형을 설정할 수 있으며 평면 파괴, 쐐기 파괴 및 다각형 파괴 등 세 가지 파괴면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정의한 설계 기준에서 활동에 대한 허용 안전율은 일 점 오입니다. 지형 메뉴에서는 지형의 형상을 다수의 직선 또는 절점 좌표를 입력합니다. 직선의 길이 및 경사를 입력하기도 하고 절점들의 좌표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일 번 직선을 더블 클릭하면 직선의 길이와 경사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OK Next 단추를 누르면 다음 직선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암반 메뉴에서는 암반의 특성을 정의합니다. 암반 전단 강도 모델에는 모어쿨롱 모델, 바톤 벤디스 모델, 헉브라운 모델이 있습니다. 모어쿨롱 모델을 선택하고 점착력과 내부 마찰각을 입력합니다. 활동면 메뉴에서는 활동면의 위치, 경사 그리고 활동면의 거칠기 조건을 입력합니다. 활동면 거칠기 조건에는 평활, 파형 그리고 계단형이 있습니다. 평활 즉 매끄러운 조건을 선택합니다. 지하수 메뉴에서는 절리면 수압 분포를 입력합니다. 선형 분포 또는 등분포 조건으로 입력합니다.
선형 분포에서는 지하수위 효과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등분포 수압 십 킬로파스칼을 입력합니다. 상재하중 메뉴에서는 지표면 분포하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작용하중 메뉴에서는 집중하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지진 메뉴에서는 지진 효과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시공 단계 설정 메뉴에서는 하중의 설계 조건을 지정합니다. 기본값은 고정하중 또는 영구하중 조건입니다. 해석 메뉴를 선택하면 화면 하단에서 곧바로 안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구 앵커력을 체크하면 허용 안전율을 만족시키는 앵커력을 계산합니다. 만약 앵커가 없는 상태에서 허용 안전율을 만족한다면 앵커력은 불필요합니다. 평면 파괴 검토 두 번째 파일을 열어봅니다. 동일한 활동면을 보여줍니다. 동일한 설계 조건을 적용합니다. 앞의 첫 번째 파일과 다른 점은 암반 전단 모델로 바톤 밴디스 모델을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절리면 거칠 기계수인 제이알씨, 절리면 강도 제이씨에스, 그리고 잔류 내부 마찰각을 입력합니다. 지하수 조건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해석 결과 바톤 밴디스 모델은 허용 안전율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이번 시공 단계가 일 번 시공 단계와 다른 점은 활동면 조건이 평활이 아닌 파형 조건이라는 점에서 다릅니다. 파형 조건에서도 허용 안전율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암반 조건은 동일합니다. 제일 시공 단계 암반 조건과 비교해보니 동일합니다. 제이 시공 단계 암반 조건과 비교해보니 동일합니다. 활동면 유형이 평활 조건이 아닌 파형 조건입니다. 제삼 시공 단계에서는 활동면 유형이 평활 및 파형이 아닌 계단형입니다. 계단형 조건만 허용 안전율을 만족시켜 있습니다. 첫 번째 파일을 다시 열어봅니다. 모어쿨롱 모델에서는 활동면이 평활인지 파형인지 아니면 계단형인지에 관계없이 모두 허용 안전율을 만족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단형 조건에서는 불연속면 경사, 암반 인장 강도, 활동면 기복각도, 암반 계단 설계 시 높이 계수 등을 입력합니다.
활동면이 계단형인 경우 안전율이 현저히 크게 산정됨을 알 수 있습니다. 활동면이 파형인 경우에는 기복각도 즉 undulation 각도를 입력합니다. 계단형 활동면에서는 불연속면과의 상대적인 경사 차이가 안전율 계산에 영향을 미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일의 바톤 밴디스 모델은 활동면이 평활 및 파형인 조건에서는 안전율이 각각 영 점 오 또는 영 점 칠보다도 작게 계산되었습니다. 계단형 활동면 조건에서만 허용 안전율을 만족합니다. 바톤 밴디스 모델은 모어 쿨롬 모델에 비해 상당히 보수측 해석을 수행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평면 파괴 검토에서는 Hoek-Brown 모델을 적용합니다. 활동면은 앞에 두 검토 파일에서와 마찬가지로 제일, 제이 시공 단계에서는 평활 조건 및 파형 조건을 검토하며 제삼 시공 단계에서는 계단형 활동면 조건을 검토합니다. 암반 조건에서 Hoek-Brown 모델을 선택합니다. Hoek-Brown 모델에서는 모델 관련 파라미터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과 지에스아이 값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활동면이 파형이거나 계단형인 경우에는 허용 안전율에 대하여 오케이이지만 평활 조건에서는 엔지입니다. 보고서 자동 생성을 위해 그림을 추가합니다. 추가된 그림에 눈금자 및 주요 절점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파일 메뉴의 문서 인쇄에서는 자동 생성된 문서의 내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동 생성된 보고서는 워드 포맷이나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평면 파괴 검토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쐐기 파괴 검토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쐐기 파괴 검토 파일을 열면 평사투영 단면도를 볼 수 있습니다. 쐐기 파괴 검토를 위해서는 설정 메뉴에서 암반 쐐기를 선택합니다. 형상 메뉴에서는 사면의 방향과 경사, 그리고 높이를 입력합니다. 사면 상단 경사면의 방향과 경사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면과 불연속면의 방향은 진북으로부터 시계 방향 각도를 입력합니다. 자북이 아닌 진북으로부터의 방향을 입력합니다. 진북으로부터의 방향을 입력해야 지역에 관계없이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활동면의 교차선이 사면과 마찰원 사이에 위치하면 쐐기 파괴 조건이 성립합니다. 활동면의 방향과 경사가 점으로 입력되고 반원으로 표시됩니다. 그림의 두 개의 사면, 두 개의 활동면을 의미하는 네 개의 점들이 입력되고 입력점에 해당하는 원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쐐기의 인장 파괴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평사투영망에서 두 개의 점선은 활동면을 의미하고 두 개의 실선은 사면과 상단면을 의미합니다. 파라미터 메뉴에서는 암반의 단위 중량 그리고 두 활동면의 전단 강도 파라미터를 입력합니다. 입력한 일 번 활동면은 평사투영망에서 녹색으로 보입니다. 이 번 활동면은 평사투영망에서 적색으로 보입니다. 해석 메뉴로 이동하면 하단 화면에 안전율이 즉시 나타납니다. 앵커가 없는 경우 안전율은 일 점 삼이이므로 엔지입니다. 요구 앵커력을 체크하면 안전율 일 점 오에 해당하는 앵커력을 산정합니다. 앵커력의 방향과 경사를 입력하면 안전율은 변화가 없지만 요구 앵커력에 변화가 생깁니다. 평사투영망에서 최적의 앵커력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최적의 앵커력 방향은 몇 도일까요? 최적의 앵커력 방향이 영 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최적의 앵커력 방향은 두 활동면의 교차선 방향일 것 같습니다. 저항력은 앵커력과 활동면의 전단 저항을 합한 수치입니다. 구동력은 활동하려는 암반 블록의 활동 방향 힘입니다. 앵커 메뉴로 이동하여 실제로 설계 앵커력을 입력해봅니다. 앵커 방향과 앵커 경사를 다시 한번 고민해봅니다. 앵커 방향 영 도는 다소 비효율적입니다. 설계 앵커력을 입력하기 위하여 요구 앵커력이 얼마인지 확인합니다. 다시 앵커 메뉴로 이동하여 드디어 최적의 앵커력 방향을 삼백 도로 입력합니다. 앵커력 경사는 삼십 도로 입력합니다. 삼십 도가 사십오 도보다 얼마나 효율적인지는 해석 메뉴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앵커의 경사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앵커 메뉴에서 앵커 경사를 입력하여 해석 메뉴에서 확인하는 방법보다는 해석 메뉴 요구 앵커력에서 방향과 경사를 변경하여 검토하는 방법이 보다 효율적입니다. 요구 앵커력에서 확인된 앵커력보다 약간 큰 수치인 천 킬로뉴턴을 설계 앵커력에 입력합니다. 설계 앵커력으로 안전율이 일 점 삼이에서 일 점 칠육으로 상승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허용 안전율을 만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영구 앵커력 계산을 체크하면 추가적인 앵커력은 필요 없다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요구 앵커력 계산 기능은 현재 설계 상태에서 추가적인 앵커력이 필요한지를 판단하는 데 사용되는군요. 이미 설계의 앵커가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앵커력의 방향을 삼백 도에서 이백오십 도로 변경해봅니다. 방향의 영향을 다시 한번 확인해봅니다. 안전율이 영 점 이 정도 크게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사투영망에서 최적 앵커력 방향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앵커력의 방향을 삼백 도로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